네 살 때 시작한 농구 훈련, 그땐 발레가 더 좋았지만 오빠는 말했지, 날 키우겠다고, 날 선수로 키워보겠다고. 오빠의 야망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난 아주 멋진 여고생이 됐지. 치마만 아니면 앞머리만 아니면 일대일 누구든 자신 있어. 난 말야, 난 말야, 이럴 때가 좋아. 옆반 훈남이 농구할 때, 오. 어쩌다 눈 마주치면 난 두근두근하고 그런 멍청한 짓은 안 해. 난 순정 만화 캐릭터가 아니니까. 어쩌면 난 네가 멋있어서 보는지 몰라. 어쩌면 난 네가 비웃고 있는지도 몰라. 어쩌면 난 그냥 재밌는 건지도 몰라. 난, 난, 난 말야, 난 말야, 이럴 때가 좋아. 옆반 훈남이 농구할 때, 오. 어쩌다 눈 마주치면 난 두근두근하고 그런 멍청한 짓은 안 해. 난 순정 만화 캐릭터가 아니니까. 어쩌면 난 네가 멋있어서 몰라. 어쩌면 난 네가 비웃고 있는지도 몰라. 어쩌면 난 그냥 재밌는 건지도 몰라. 난, 난, 난 난 말야, 난 말야, 이럴 때가 좋아. 재밌는 건지도 몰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그랬어.
근데 이 학기에 온 애는 처음이다.
사람이
어, 그래, 진짜 신기하다.
방탄소년단
대박.
너 남자친구 있어?
아니, 없어. 너 있어?
어, 비밀이야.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야?
아, 나 아이유 좋아해.
아, 나도 아이유 좋아해.
음.
음.
아이유는 너 안 좋아해?
맞아.
엑소는 안 좋아해.
잘 어울린다.
너 왜 거짓말해? 얘한테 그런 말 해주면 안 돼.
진짜인 줄 알아.
그니까.
진짜야.
너 왜 웃기만 해?
응?
너 왜 웃기만 해?
내가
승현이 좋아해?
좋아하는구나.
내가 해볼게.
좋아하는구나.
아, 별로다.
Hi hi.
어, 왔네. 웬일이야. 모범생이 지각도 다 하시고.
병원 갔다 왔어. 너는 옆반이면서 어떻게 맨날 여기 있냐?
너희가 편해.
근데 밖에 애들은 뭐야? 누구 사고 쳤어? 아니면 전학생?
어, 귀신입니다. 맞아, 전학생.
진짜? 누구야? 어디서 전학생?
아, 맞다. 너 오면 선생님이 내려오라고 전해달래. 교무실로 가봐.
뭐해, 안 내려가?
어, 갔다 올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병원 다녀왔어?
네.
음, 몸 안 좋으면 좀 쉬지 그랬어.
어, 지금은 괜찮아졌어요.
음, 그래.
선생님, 근데 혹시 저희 반에 전학생 왔어요?
아, 맞다. 예안이라고 전학생이 왔는데 그 친구가 귀가 좀 안 들려. 청각장애. 그래서 근데 부모님은 그걸 애들이 모르길 원하시거든.
네.
그래서 선생님 일부러 너를 예안이 옆에 앉혔어. 좀 챙겨줄 수 있겠지?
네, 제가 잘 챙길게요.
근데 이건 너랑 나랑만 알고 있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애들한테 얘기하면 안 된다. 어?
네, 알겠어요. 아, 괜히 한다고 했나? 안녕. 내 이름 연경이야. 넌 이름이 뭐야?
안녕. 난 예안.
쉬는 시간에 우리 같이 매점 가지 않을래?
그래.
좋아.
솔직히 닮았어, 인정해야 돼. 인정할 만해. 아, 야!
왜? 이 정도면 뭐 맞나?
아, 사람이 네 명인데 네 개만 사오는 게 어딨어. 에이.
아, 왜 또 시비야? 안녕.
안녕.
너 이름이 뭐야?
나 예안.
아, 그럼 어디 살아?
나 이번에 이사 와서 성당동 쪽.
아, 진짜로? 그럼 연경이랑 나랑 같은 동네네. 우리 같이 하교하자.
그래.
얘들아, 오늘 학교 끝나고 다들 뭐해?
나 오늘 아무것도 없어.
나도.
그러면 우리 예안이도 왔는데 같이 놀러 갈래?
야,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
그래.
너무 매운데 이거? 그래, 웃어봐. 야, 어떻게 걔는 여친 데리러 홀랑 가버리냐?
에이, 얼마 안 됐는데 그럴 수도 있지 뭐. 아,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이제껏 놀았던 것 중에 제일 재밌었어.
다행이다. 아, 정준호만 있었어도 진짜 재밌었을 텐데.
괜찮아. 나 할 말 있는데.
응? 뭔데?
나 사실 귀가 잘 안 들려. 청각장애. 그래서 너희 입모양 보고 알아들어서 소통에 문제가 조금 있을 수 있고, 애들이 무시할 수도 있고. 괜찮아?
야, 그걸 말이라고 해? 당연하지.
맞아, 장애가 있는 게 뭐 어때서. 하영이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도 그렇고. 우리 같이 집에 갈래?
아, 그리고 나 보청기에서 사소한 소리도 많이 들려서 노래방처럼 시끄러운데 잘 못 가.
노래방에서 시끄러웠겠다. 미안.
야, 미리 말을 하지.
말해줘서 고마워. 여기 선물.
이것도 먹어.
<laughs> 고마워. 너희도 먹어.
너 내놔.
안 줄래.
<laughs> 해놓으라고. <laughs>
인심 썼다. 두 개.
돼. 야, 하나 하나 안 가지고.
학교 생활은 어때? 친구들은 많이 사귀었어?
네, 하영이랑 영경이가 잘 챙겨줘요.
음, 다행이네. 사실 네가 애들이랑 못 어울릴까 봐 영경이한테 따로 부탁했거든. 너 좀 신경 써달라고. 근데 이렇게 밝아진 거 보니까 너무 다행이다.
먼저 갈게. 예안이랑 와.
오늘 카레
그래서 걔 옮겨야지. 야, 너 예안이 어딨냐?
예안이? 저기 있네.
누구 누구
왜 저기 있어?
먼저 갔나 본데?
나 먼저 신발장 갈게. 예안이랑 와.
어. 어디가?
야, 너 이번 전학생이지? 너 청각장애인이라며. 맞나 보네. 근데 왜 아닌 척해? 너도 인생 참 힘들게 산다. 근데 그 귀에 있는 거 제대로 들리긴 해? 아, 야, 왜 치냐? 네 반애들도 아냐? 하긴 모를 리가 없겠지. 저번에 쌤이 어떤 애한테 부탁하는 거 들었어. 야!
예안아! 어디가? 예안아!
내 방 끼지 말랬지? 준우야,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차렷! 선생님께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야, 빨리 와. 가고 있어. 빨리 와.
동그라미를 이마에서 피면서 이렇게.
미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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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이제 예안이 데리고 올래?
그래? 야, 뭐해, 안 가?
너가 가야지.
뭐래?
뭐?
가위바위보 해. 진짜. 안 내면 이긴다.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너만 갔다 와.
야, 한국말을 잘 들어야지. 안 내면 이긴다라니까.
너 진짜 악랄하다. 이 사기꾼아.
와. 빨리 가.
그래, 내가 갈게. 우유, 진짜. 안녕, 예안아.
안녕.
우리 잠깐 저기로 갈래? 안녕, 예안아. 나는 연경이야. 우리가 너에게 배려를 많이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우리랑 다시 친해지지 않을래?
안녕, 예안아. 나는 하영이야. 우리가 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야. 감동이지? 앞으로 우리가 더 신경 쓸게.
너무 고마워.
이거는 소통의 공책이라는 건데 우리끼리만 쓰는 거야. 쓰고 싶을 때 써도 되고. 앞으로 사진 많이 찍어서 붙이자.
왜 안 울어?
아, 예안이 괴롭히지 마.
뭐라는 거야? 너 진짜.
너 이씨 맥크리 풀어버린 이씨, 너 까불어. 화해하자. 우리는 친한 베스트 프렌드.
너도 와. 너 이 자식.
아, 집 가자, 얼른.
어, 그래, 가방 챙겨 가방.
가면서.
아, 뭐, 아, 이 멍청아. 아, 진짜. 에이, 가자.
식사하셨어요? 별일 없으시죠? 괜찮으세요? 수고가 많아요. 우리 강아지는 멍멍멍, 옆집 강아지도 멍멍멍. 안녕하세요. 오오. 잘 가세요. 오오. 좋은 꿈 꾸세요. 좋은 아침이죠. 내일 또 봅시다. 금방 예의지고 지금 사람들은 천구백구십오 년, 옛날 사람들은 천구백사십오 년. 안녕하세요. 오오. 잘 가세요. 오오. 좋은 꿈 꾸었니? 좋은 아침이야. 내일 또 보자. 네가 보고 싶어. 나는 누군가가 정말 필요해. 내일 우리 같이 여행을 떠나볼까. 안녕하세요. 오오. 잘 가세요. 오오. 안녕하세요. 오오.
잘 가세요.
엄마 깜짝아.
혼자 머리 박아. 다 같이 뛰어? 태영아? 내 눈썹. 아니 와봐. 봐. 진짜 말 좀 들어봐. 와봐. 일어나.
야,
야, 노래 좀 신나.
그 하루는 죽을 만큼 좋아했던 사람과 모른 척 지나갔던 하루였고, 어떤 하루는 비밀을 공유하면서 친했던 친구에게 문자 하나 보내기 힘든 하루였으며,
안녕.
또 하루는
저기 괜찮을 거야.
나의 기분을 공감해주는 하루였다. 어, 고마워. 내가 즐거웠던 하루와 내가 힘들다고 생각했던 하루 또한 시간이 지나면 잊게 되겠지. 지나갔던 하루를 생각하지 말고, 지나갔던 하루에 미련을 갖지 말고, 그렇게 하루는 가고 새로운 만남이 시작되는 하루가 온다. 너의 하루는 어떤 하루였니?
잔소리 stop it. 알아서 할게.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I do what I wanna. 평범하게 살든 말든 내버려둘래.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I'm so bad bad. 차라리 이기적일래. 눈치 보느라 착한 척 상처받는 것보다 백 번 나아. I'm just on my way. 간섭은 no no 해. 말해버릴지도 몰라. 누나 잘 알아. Go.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 I wanna be me, me, me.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teaching me. All eyes on me. 이래라 저래라 모두 한마디씩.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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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 앞가림은 내가 해. I'ma do my thing, just do your thing. 'Cause I'm the one and only. 사람들은 난 말하기를 좋아해. 남의 인생에 뭔 관심이 많아 왜. 중요하지만 신경 좀 꺼줄래. It's none of your business. I do my own business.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 I wanna be me, me, me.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 I wanna be me, me, me. No matter if you love me or hate me, I wanna be me, one and only me. Feel the feeling, turn this beat up. I wanna be me, me, me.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 I wanna be me, me, me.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